자, 오늘 전학생은 누굴까? 소개해보자. 안녕 얘들아. 뭐야, 오늘은 평범하네. 아, 그쵸? 그초는 시바라 외계인이었잖아. 아, 여기 있을 때는 평범하게 지낼 거예요. 혹시 초능력도 쓸 수 있니? 아니요 아니요, 그냥 텔레파시, 기억 조작, 정신지배. 우린 그런 걸 초능력이라고 부른단다. 에? 인간들도 하던데요? 인간이 기억 조작 같은 걸 어떻게 하냐? 아까 선생님이 하셨잖아요. 아, 주식 삼천 잃었다. 아니, 난 주식으로 삼천을 잃은 게 아니라 차 사고가 났는데 몸이 멀쩡한 거야. <laughs> 음, 가능하긴 하네. 암튼 초능력 금지. 아, 네. 야, 너 어디서 전학 왔어? 오십일 구역에서 왔지. 이런 거 함부로 말해도 돼? 방금 내 초능력 못 들었어? 기억 조작! 어! 우리 뭔 말하고 있었지? 나 오십일 구역. 아우치, 그만해! 외계인 삼십오 호, 너는 기밀유지 사항을 실패했다. 뭐야, 너도 외계인이야? 지구인을 지배하기 위해 잠입했지. 이렇게 된 이상. 뭐야, 다 외계인이었어? 작전을 실시하자! 으아! <laughs> 몰랐지? 나도 인간을 지배하려는 외계인이다. 응? 몰카에 몰카였던 거임. 음, 그럼 다 외계인이었던 거야? 영상 보고 있는 얘네들만 빼면. 기밀 유지를 위해 영상 본 기억을 지우고 처음으로!